안녕하세요. 똑똑한노후TV의 제임스입니다. 2023년 8월에 국무회의에서 의결되었던 2024년 기초연금 연금 기준액은 33만 4천 원으로 2023년에 비해서 3.3% 인상될 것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에 물가 상승률이 3.6%로 보고가 되었기 때문에 기초연금 역시 종전의 3.3%에서 0.3% 오른 3.6%가 반영이 되었습니다. 공적연금의 인상은 전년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전의 발표보다 소폭 상승이 되어서 다시 발표가 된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2023년 8월 보건복지부에서는 32만 3,180원이었던 기초연금액을 2024년부터는 33만 4,628원으로 3.3% 인상한다고 발표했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은 전년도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최종 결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난 12월 3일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은 기초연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의 공적연금 수급자는 작년 대비 3.6% 인상된 연금액을 2014년 1월부터 12월까지 지급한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실제 인상폭이 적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처럼 소비자 물가상승률을 반영하여 실질 연금액이 상승하게 된다는 것은 공적연금을 수급하는 어르신들에게는 좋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개인연금과 같은 사적연금은 물가 변동을 반영하지 않고 계약 당시에 약정 금액만 지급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수급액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과는 대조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2024년 기초연금 인상액은 단독가구 기준 33만 4,628원, 부부가구는 53만 5,400원을 이번 달 1월 25일부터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급자의 월평균 수급액은 2023년 61만 9,715원이었지만 3.6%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2024년에는 월평균 22,310원이 인상이 됩니다.
이외에도 관계 법령에 의거해 기초연금, 국민연금뿐 아니라 장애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우체국연금 등 다른 공적연금들도 작년 물가 상승률에 따라 3.6% 자연적으로 인상됩니다. 2024년 새롭게 바뀐 기초연금 인상액을 숫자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독가구 선정 기준액은 213만 원이고 기초연금 최대 수급액은 33만 4,628원입니다. 또한 부부가구 선정 기준액은 340만 8천 원이고 기초연금 최대 수급액은 53만 5,400원이 되겠습니다. 또한 기초연금이 2023년 대비 3.6% 인상됨에 따라 국민연금 연계감액의 기준금액도 소폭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국민연금이 월 48만 4,770원 이상이면 기초연금 32만 3,180원에 최대 50%, 즉 16만 1,590원까지 감액했었는데 2024년엔 국민연금이 월 50만 1,942원 이상이면 기초연금 33만 4,628원에 최대 50%인 16만 7,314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근로소득의 기본공제도 2023년 108만 원에서 2024년에는 110만 원으로 2만 원 인상되었기 때문에 근로소득이 있으신 어르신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증여재산에서 제외되는 자연적 소비금액도 단독가구 235만 7천원, 부부가구는 286만 4천원으로 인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초연금 수급에서 돈과 집이 없어도 이것만 있으면 무조건 탈락이었던 고급 자동차의 기준이 배기량 3000cc 이상 또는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이었는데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였던 배기량 3000cc 조건이 2024년부터는 삭제가 됩니다. 따라서 2024년부터는 차량가액 4천만 원이 넘지 않으면 고급 자동차의 기준에서는 제외됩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 기초연금 산정 시 대출금이 부채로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 계산 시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는 경우를 정리해보면 금융기관에서 받은 대출금은 부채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금융기관이라고 함은 제1금융권, 제2금융권, 보험회사, 그리고 법에 근거한 공공기관 대출금 등이 있고 주택연금 역시 받으신 연금액의 총액만큼 부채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집을 전세로 내주고 받은 전세보증금은 해당 부동산 시가 표준액의 50%까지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필요한 만큼만 그때마다 쓸 수 있는 한도 대출인 마이너스 대출. 두 번째, 신용카드 회사에서 제공하는 신용대출인 단기카드론과 장기카드론. 세 번째, 법원에 의해 확인된 사채 이외에 모든 개인 간에 거래된 모든 부채. 네 번째, 가족 간에 체결한 임대차 계약서에 의한 임대보증금. 특히 가족 간의 돈거래는 부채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자식을 위해서 은행에서 마이너스 대출이나 장기 카드론을 통해서 급하게 대출하시고 나서 기초연금 산정 시 부채로 인정이 되느냐는 질문을 하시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시면 부채로 인정되기가 어렵다는 사실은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대출받아서 자식에게 이체를 한 경우에 5천만 원 이하라면 비과세 증여 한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1년에 5천만 원이 아니고 10년이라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또한 증여한 재산은 증여세 납부 여부와 상관없이 모두 증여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다만 매달 자연소비분으로 일정 금액이 차감이 되어서 0원이 될 때까지는 부모님의 재산에 포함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대출로 자식에게 1,000만 원을 증여하셨다면 증여하신 날을 기준으로 부부가구 기준 한 달에 286만 4천 원씩 차감되어서 4개월 동안은 부모님의 금융재산에 계속 반영되겠습니다. 만약 단독 가구라면 한 달에 235만 7천 원씩 자연소비분으로 차감이 되어서 5개월 동안 차액만큼 부모의 재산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꼭 자녀에게 증여를 해야 한다면 기초연금 신청 전에 최대한 빨리 증여하시는 것이 유리하고, 혹시라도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편법 증여를 생각하신다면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014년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1일부터 신청이 가능하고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정책이니만큼 꼭 신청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공평한 노인복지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노후에도 고생하시지 않고 행복하게 사시는 그날까지 제임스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과 공유로 더 좋은 소식을 받아보세요.